안녕하세요 여러분. 밝음을 향하여 진명입니다. 오늘은 박윤미 작가님의 네가 나보다 잘 살았으면 좋겠다의 여덟번째 편을 읽어보겠습니다. 인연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네요. 읽어보겠습니다. 가족인데 왜 서로 괴롭힐까요? 고흥에서 온 친구가 있는데 외동아들이에요. 그 친구 어머니가 일주일에 한 번씩 고흥에서 아들 보러 올라오세요. 원룸에서 같이 주무시고 청소하고 밥 챙겨주시고 내려가세요. 그 친구뿐만 아니라 비슷한 방식으로 어머니가 20세 아들을 애 취급한다고 불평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반면에 요즘 자녀 학대 사건들도 많잖아요. 부모님들은 자식을 지나치게 사랑해서 문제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잖아요. 가족, 제일 가까운 사이지. 가까이 존재한다는 건 그만큼 인연이 아주 깊다는 거야. 그런데 문제는 인연의 방향이지. 누군가에게 깊이 감사해서 은혜를 갚고 싶으면 그 사람 가까이에 태어난다고 하는데 또 반면에 피해를 입어서 복수하기 위해서도 가까이 태어난다는 거야. 하긴 잘해주려면 가까이 있어야 기회가 많을 테고 괴롭히려고 해도 마찬가지겠네요. 극악무도한 악인이 세상에 존재한다고 해도 나랑 엮이지 않으면 해를 입지 않을 테니까요. 가까이에서 태어난다는 건 가족으로 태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건데 그렇다면 가족이라고 해서 다 좋은 인연은 아니네요. 알고 보면 원수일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 맞아. 보통 선연은 즐겁고 편안하니까 좋은 인연이라고 의식할 새도 없이 그냥 시간이 흘러가 버려. 반면에 악연은 하루하루가 고통스럽기 때문에 왜 그럴까? 어떻게 해야 벗어날까? 등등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지. 악연을 만나도 즐거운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1학년 때에 어떤 친구가 선배 한 명과 유독 친하게 지내면서 매일 같이 술을 마시다가 학점을 놓쳤어요. 그래서 2학년 때 원하는 과로 진학하는데 실패했고 결국 학교를 자퇴하고 다시 대입을 시작하는 처지가 됐어요. 학교를 떠나면서 그 친구는 무척 괴로워했어요. 선배와 함께 즐겁게 어울렸는데 결과가 나빴으니까 그 선배는 악연이었던 거 아닐까요? 그거야 내 친구와 선배의 인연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한쪽 이야기만 듣고 속단하면 안 될 것 같아. 추측이지만 그 친구가 공부하기 싫고 놀고 싶어서 선배를 따라다닌 것일 수도 있잖아.
그래놓고 학점 놓친 걸 선배 탓으로 돌린다면 비겁한 거지. 그런데 악연을 만나도 즐거울 수 있는 건 사실이야. 첫 만남부터 괴롭히면 아예 가까이 하지 않겠지만 처음에는 온갖 즐거움을 선사하다가 갑자기 떠나버리면 남겨진 사람은 엄청 힘들겠지. 맞아요. 몇 년 전에 화제가 됐던 피에타란 영화요. 자기 아들을 죽인 범인에게 복수하기 위해 자신이 범인의 엄마라고 찾아가서 엄청 모성애를 쏟아부어요. 범인은 진짜 엄마라고 생각하며 행복감에 젖고 주인공은 그 시점에 타살을 가장한 자살로 생을 마감해요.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고통을 범인에게 똑같이 맛보게 하려는 작전이 성공한 거죠. 그 영화를 만든 사람은 세상에서 제일 큰 고통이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일이란 걸 알고 있었나 보네. 부처님께서도 애별리고라고 하셨거든. 영화 줄거리가 무섭긴 하지만 여러 생에 걸쳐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그래서 사는 동안 악연을 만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 악연을 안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만나는 사람마다 무조건 다 잘해주면 되나요? 그렇게 하다 보면 내 할 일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시험 공부를 해야 하는데 친구가 술 마시자고 한다면요. 그럴 땐 당연히 거절하고 시험 공부를 해야지. 그 정도 거절한다고 악연까지 되겠니? 만약에 그 정도 거절에 악연이 될 친구면 애초에 만나지 말아야지. 법정스님 책에 함부로 인연 맺지 마라 라는 글이 있어. 우리는 인연을 맺어서 도움도 받지만 피해도 많이 입는다는 거야. 그리고 대부분의 피해는 진실 없는 사람에게 진실을 쏟아부은 대가로 받는 벌이라고 하셨어. 이걸 한마디로 말하자면 어리석음이야. 이해가지? 그러네요. 사기꾼에게 진실을 쏟아부으면 결국 사기를 당할 테니까요. 그런데 상대가 진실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판단하죠? 그게 바로 핵심이야. 지혜롭지 않으면 결코 판단할 수 없어. 게다가 욕심에 눈이 가려서 상대의 속셈도 모르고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기라도 하면 당연히 피해를 입겠지. 그런데 사기꾼에게 진실하게 대했다가 입는 피해보다 더 큰 피해가 뭔지 아니? 진실한 인연을 알아보지 못하고 외면해서 생기는 피해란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인연은 부처님과의 인연인데 이걸 알아보지 못해서 놓치게 되면 괴로움을 해결할 방법이 없거든. 악연을 만들지 말고 계속해서 선연만 만들면 즐거움이 계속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상대적 세계이기 때문에 악연을 최소화할 순 있어도 100% 안 만들 수는 없어. 그리고 선연과 악연이 고정불변도 아니고 서로 뒤바뀌기도 해. 중요한 건 누구나 살면서 선연과 악연을 번갈아 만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내 영혼을 성장시켜야 한다는 사실이란다. 영혼을 성장시킨다는 게 무슨 뜻이죠?
선연을 만나 일이 잘 풀려서 승승장구하다 보면 게을러지거나 교만해질 수 있고, 반대로 악연을 만나 순수했던 마음이 미움이나 원망에 찌들어 버릴 수 있어. 두 경우 다 영혼이 퇴보하는 거야. 그렇지만 부처님 법문을 배우면 선연을 만나면 더 깊은 선연을 만드는 법을 배우게 되고, 악연을 만나면 그 악연을 선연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게 되지. 어떤 상황이 와도 영혼을 성장시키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거야. 신기하네요. 그래서 부처님과의 인연이 제일 소중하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 누구와 어떻게 인연 짓느냐에 따라 나 자신이 다른 차원의 존재가 되는 거야. 부처님과 진실한 마음으로 인연을 맺으면 그 이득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단다. 인연에서 벗어나는 길. 우리가 살면서 맞이하는 숱한 만남들 중에 우연한 만남은 하나도 없다. 모두 인연에 의해서 만나고 헤어진다. 그리고 인연에는 악연과 선연이 있다. 선연을 지으면 언젠가 행복한 결실을 맺어 편하게 살 수 있고 깨달음을 이루는데도 큰 도움이 된다. 만약 악연을 지으면 고통받게 되고 수행에도 장애가 된다. 악업에 의한 인연이든 선업에 의한 인연이든 과거에 행한 원인에 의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받아야만 그 인연이 소멸된다. 인연의 속박에서 벗어나야 자유롭게 살 수 있다. 인연의 속박에서 벗어나려면 선연은 더욱 좋은 인연으로 만들고 악연은 선연으로 바꾸도록 노력해야 한다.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나와 깊은 인연으로 맺어진 사람이다. 이들을 부처님 모시듯이 지극정성으로 대하는 것이 인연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러므로 부모, 형제, 부부, 친척, 동료들을 위하여 본인이 할 도리를 성심껏 해야 한다. 나아가 일상생활 속에서 스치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소중하게 대해야 한다. 인연 중에 가장 큰 인연은 부처님과 인연 짓는 일이다. 부처님과 인연을 지으면 언젠가는 깨달음이라는 최고의 결실을 맺게 된다. 생활 속의 대자유 1권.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인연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나니 내 주변의 인연들이 더욱 소중하게 여겨집니다. 특히 나와 가까이 있는 모든 인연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오늘 읽기 마치겠습니다. 매일 지혜로워지는 우리를 위하여 진명의 책 읽기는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